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영성 시간 가십니다. 오늘도 팀켈러 목사님의 오늘을 사는 잠언이라는 책에서 지혜를 기르려면 우상을 파악하라 라는 주제의 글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진정한 의미와 행복 면에서는 다른 것을 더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진짜 신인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살면서도 평소에는 그런 줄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직장이나 가정에서 무슨 일이 터지면 하나님보다 그것이 자신에게 훨씬 중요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우상이죠. 그런데 이 우상이 지혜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모든 면에서 관계가 있습니다. 마음에 품은 사실상의 신뢰 대상에는 많은 감정이 과잉으로 따라 붙습니다. 대상이 직업이든 재물이든 배우자든 자녀든 애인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 대상이 위태로워지면 우리는 지나친 동요, 불안, 분노, 낙심에 빠집니다. 그게 우상이 되어 우리의 판단을 흐려놓고 우리의 자아상과 세계관을 왜곡시킵니다. 이렇게 우리 마음에 우상을 품으면 삶이 미련해지는 것입니다. 지혜를 발휘하지도 지혜를 개발하지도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우상 숭배를 퇴치할 최고의 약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값없이 의롭게 되면 성공과 인간의 사랑과 성취 등의 행위로 스스로 의로워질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근본적으로 인정을 얻고 안전을 얻으면 다른 그 어떤 것으로 인정과 안전을 반드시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 대신 신이 될, 우상이 될 소지가 가장 높은 후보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그 후보를 파악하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혜를 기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